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바로 exercise 문제풀이의 Models 1에 배웠던 우리가 내용을 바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유형을 보니까요. 조동사의 형태가 두 가지로 제시가 되고 있는데 어떤 유형에서는 특정 하나만 정답이 될 수도 있겠고 또 특정 상황과 특정 제시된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둘 다 정답이 되는 그런 선택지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럼 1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장을 보니까요. 그는 콘서트 피아니스트인데요. 그 다음이 그의 보편적인 general한 ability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General ability에 대해서는 우리가 can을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he can play all Beethoven's sonatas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2번으로 갑니다. 2번 문장은 조금 deep하게 과거 시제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과거 시제에 뭐뭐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could도 됐었고, be able to 됐었고, manage to 다 상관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여기에 제시된 I was able to walk, I could walk 둘 다 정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3번으로 가볼게요. 3번도 과거 시제가 제시가 됐는데요. All night and 그 다음 just in time 가까스로 제때에 레포트를 낼 수 있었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아야 되는데 특별히 여러분 difficult to achieve 성취하기가 힘들다라는 내용이 반영될 수 있는 것은 가까스로 뭐뭐 했다라는 의미의 managed to finish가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writer의 입장에서 나는 정말 가까스로 끝낸 거야 라는 걸 좀 더 강조해주고자 managed to를 더 썼다라고 보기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4번으로 갑니다. 4번의 이제 주변 시제를 보시면 둘 다 과거 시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법을 바꾸기 위해서 president를 설득을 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그쵸? 자, 그렇다면 지금은 과거 특정 사건의 specific occasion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셔도 되겠고요. 그래서 didn't manage to나 couldn't 둘 다 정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 이제 5번으로 옵니다. Next year는요, 바로 미래의 단서를 나타내 줍니다. 자, 그렇다면 미래의 단서는 여러분 will이 be able to랑도 올 수 있겠지만 can 동사 원형 자체도 현재나 미래 시제의 이야기를 또 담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he Can join이나 she will be able to join이나 다 비슷하게 활용된다. 미래의 뉘앙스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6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In my country, 내 국가에서는요. It can get very cold in the winter 이랑 it is able to get very cold in the winter. 자, 여기에서 general한 어떠한 팩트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을 할 때는 우리 바로 can을 쓰기로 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사실 can도 be able to 담을 수 있겠지만 general ability를 나타내는 문맥으로 여기에선 바로 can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7번으로 가볼게요. I was nearly late as the bus didn't come. 하지만 luckily 행운이 따르게 아니면 뭐 운이 좋게도 I moment to get a taxi. 나는 택시를 가까스로 탈 수가 있었다라는 의미가 되면 더 좋겠네요. 그래서 지금 상황적으로 봤을 때 거의 늦었고 완전 늦을 뻔하는 그런 좀 아슬아슬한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가까스로 도착할 수 있었다 아니면 가까스로 택시를 탔다라는 뉘앙스의 문맥이 조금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managed to get a taxi를 정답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조동사를 활용할 때는 우리 writing에서 또 활용할 때 내가 의도하는 대로 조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이런 일상적인 이야기보다는 우리가 그래프 문제나 아니면 표 문제를 분석하고 할 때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게 또 이 조동사들이잖아요. 그래서 반복되게 사용되는 조동사들도 뭐 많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으로 가볼게요. 8번 I hope that 주어 미래의 느낌이 와야 돼요. Will be able to do, 그 다음에 will manage to do 다 will과의 결합이 가능한 어떠한 가능성을 또 포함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의미가 둘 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